저의 단 한 권의 인생책은 안녕하세요. 책이 읽고 싶어지는 랜선 책방 1호 책방입니다. 저는 북큐레이터 용도사입니다. 지난번에 올린 방구석에서 공개하는 인생책 10권, 그 편이 반응이 아주 좋더라고요. 뿌듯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어서 좀 오늘 인생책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공개하지 않았던 단 한 권의 인생책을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세요. 10권 중에 이 책도 넣을까 말까 고민을 좀 했었는데 이 책은 10권과 비교할 수 없는 차원의 책이거든요. 진짜 이 책은 말 그대로 moral book, 정말 그저 킹 갓, 그저 빛인 인생책이기 때문에 다른 책과 어떤 정말 차원이 달라요. 다른 책이 3차원이라면 이 책은 4차원? 뭐 그런 책이기 때문에 오늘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제 <laughs> 어느 정도 좀 감이 좀 오실까요? 네, 저의 인생책은 이 책입니다. 성경, The Holy Bible이라고 하는 성경이고요. 저는 뭐 다양한 판본이 많이 있지만 저는 조금 손에 잡히는 작은 새번역 성경을 가지고 왔습니다. 뭐 그리스도교회에서 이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 담긴 성경이고요. 구약 몇 편이었더라? 3, 9, 27. 맞아. 구약 39편, <laughs> 신약 27편 해가지고 66편의 역사적인 성경들의 모음이 이제 성경으로 불리고요. 역사에서 가장 뭐 베스트셀러로 늘 이제 거론되는 책이 성경이고, 뭐 그만큼 사실 안 읽히는 책일 수도 있고, 어느 시대에는 금서로 지정되기도 하고, 지금도 여전히 논쟁적일 수도 있고, 굉장한 비판과 굉장한 찬사와 어떻게 보면 뭐 숭배의 대상이 되는 책일 수도 있고요. 진짜 뭔가 어떤 진짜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이 같이 있는 책일 수도 있는데, 저는 성직자 혹은 뭐 목사님을 꿈꿨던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늘 갖고 다니는 책이 유일한 책이 성경이었죠. 그리고 신학교 가고 신학대학원까지도 이제 다닐 정도로 계속 생각을 하다가 목회자가 되겠다는 생각을 완전히 이제 깔끔하게 접은 지는 뭐 몇 년 되진 않았지만 지금은 이제 자유롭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출판사에서 일을 하면서 북튜버로도 생활하고 있고, 두 아이 아빠로도 살기도 하고요. 어쨌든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낸 책이 이 책인 것 같아요. 성경인 것 같아요. 가장 많이 울기도 했고, 가장 많은 영감을 얻기도 했고, 가장 많이 고민하기도 했고, 뭐 일단은 그냥 시간을 많이 보냈죠. 지금은 이제 조금 뭐 전처럼 그렇게 막 열심히 읽지는 않긴 한데 그래도 여전히 굉장히 많이 읽은 책이고요. 하지만 충격적인 또 사실이 좀 있습니다. 제가 일독을 하지 않았어요. 성경에 그 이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쭉 순서가 있잖아요. 창세기 출애굽기까지는 그 고대 이스라엘의 어떤 초기에 이제 스토리가 나오면서 아브라함을 전후로 한 스토리까지 뭐 모세 이야기도 나오고 굉장히 재밌잖아요.
엑소더스 얘기도 나오고 막. 근데 레위기 가면은 갑자기 무슨 뭐 규례, 절기, 무슨 뭐 어떤 법들 이런 것도 나와가지고 그때부터 너무 졸려가지고 레위기를 독파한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뭐 그래도 평균적으로 따지면 그래도 한 3독에서 5독 정도는 하지 않았나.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성경은 뭐 시편인 것 같아요. 제가 괴롭고 우울하고 슬프고 힘들 때 시편을 통해서 많이 위로를 받았고, 시편 1편이나 시편 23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유명하고, 진짜 매일마다 시편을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 진짜 성경은 진짜 저의 어쨌든 과거를 형성한 저의 지금 현재까지도 가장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책이라고 할 수 있고, 그래서 학창시절 이제 제가 고등학교 뭐 2, 3학년 때는 성경의 은혜를 정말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등하교 시간 그리고 쉬는 시간마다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엄근진으로 무조건 자리에 앉아서 성경 읽고, 가장 그 큰 그 검은 가죽 성경, 뭐 목사님 장로님들이 들고 다닐 정도의 성경을 가지고 막 등하교 하고, 그래서 그때는 막 이랬었어요. 하나님 오늘 저에게 오늘 제가 살아갈 수 있는 말씀을 저에게 주십시오 해가지고 이렇게 촤라샤 성경을 펴서 쫙 펴서 이제 눈에 띄는 구절을 읽고 그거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면서 거기서 교훈을 얻어서 살고 그랬었는데, 좀 뭐 부정적이거나 좀 당황스러운 구절 나오면은 이제 그날 하루는 좀 당황하기도 해요. 오늘 그 방법을 한번 오랜만에 써보려고요. 네, 성경을 촤라락 펴가지고 나오는 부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사야서 1장이 나오네요. 이사야서 1장에 13절부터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읽어볼게요. 다시는 헛된 제물을 가져오지 말아라. 다 쓸모없는 것들이다. 분향하는 것도 나에게는 역겹고 초하루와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참을 수 없으며 거룩한 집회를 열어놓고 못된 짓도 함께하는 것을 내가 더 이상 견딜 수 없다. 나는 정말로 너희의 초하루 행사와 정한 절기들이 싫다. 그것들은 오히려 나에게 짐이 될 뿐이다. 그것들을 짊어지기에는 내가 너무 지쳤다. 너희가 팔을 벌리고 기도한다 하더라도 나는 거들떠보지도 않겠다. 너희가 아무리 많이 기도를 한다 하여도 나는 듣지 않겠다. 너희의 손에는 피가 가득하다. 너희는 씻어라. 스스로 정결하게 하여라. 내가 보는 앞에서 너희의 악한 행실을 버려라. 악한 일을 그치고 옳은 일을 하는 것을 배워라. 정의를 찾아라. 억압받는 사람을 도와주어라. 고아의 송사를 변호하여 주고 과부의 송사를 변론하여 주어라.